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중국에서 세계 최장 고속도로 터널이 완공됐습니다. 현지 시간 지난달 삼십 일 중국에서 세계에서 가장 긴 고속도로 터널이 완공됐는데 이 터널은 신장 위구르 자치구를 지나는 우루무치 율리고속도로 구간 중 텐산산맥 일부를 관통합니다. 중국은 해발 오천 미터가 넘는 이곳에 터널 길이만 이십 킬로미터가 넘는 대공사를 강행했습니다. 이번에 개통된 고속도로는 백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는 왕복 사 차로 구간인데 인부 삼천 명이 극한의 추위와 저산소 속에 투입되어 이 터널을 건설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은 이번 고속도로 개통으로 기존 세 시간 걸리던 구간이 단 이십 분으로 단축되었다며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중국이 건설한 고속도로는 각종 사건 사고로 악명이 높습니다. 부실공사로 폭우가 내리면 침하 사고가 발생하기 일쑤였기 때문입니다. 지난 오월 연휴 첫날 중국 광둥성의 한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지반 침하 사고로 사망자가 마흔여덟 명의 부상자는 삼십여 명이었습니다. 새벽 두 시쯤 중국 광둥성 메이다 고속도로 케이 십일 구백 미터 지점에서 고속도로 노면 십팔 미터 정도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사고가 난 지역은 중국 남부로 최근 이 주 동안 폭우가 반복됐고 토네이도까지 발생해 다섯 명이 숨진 곳이었는데요. 당국은 잦은 비로 지반이 약해졌다고 밝혔지만 중국 온라인상에서는 고속도로 건설을 담당한 공무원을 조사해야 한다, 산사태에 대비해 경사면에 토사유실 방지 처리를 했어야 하는 것 아니냐는 등 부실공사 여부를 조사해야 한다는 논란이 잦아들지 않았습니다. 또 폭설이 오면 일부 구간이 무너져 고립되기 일쑤입니다. 지난 십일월 중국에서 간수성 일대 고속도로에서는 빙판으로 변한 고속도로에 육천 대 넘는 차량이 나흘 동안 갇혔습니다. 오십 센티미터에 가까운 기록적 폭설이 내린 동북 지방에선 영하 이십 도를 밑도는 한파까지 닥쳤습니다. 교통경찰과 보훈단체들은 삼십삼 킬로미터에 달하는 정체 구간을 돌며 뜨거운 물과 컵라면을 나눠줬지만 운전자들의 고통을 감해주지는 못했습니다. 덕분에 해외 고속도로 수주는 한국이 맡아왔습니다. 첫 해외 건설 사업은 태국 남단 도시인 파타니와 나라티왓을 연결하는 구십팔 킬로미터 길이 이 차선 고속도로를 짓는 것으로 현대건설이 세 번 도전 끝에 수주했습니다. 당시 현대건설은 독일, 일본 등 열여섯 개국 스물아홉 개 업체와 경쟁했는데 경쟁국이 써낸 입찰 금액보다 낮은 오백이십이만 달러를 써내 계약을 맺었습니다. 현대건설은 이 공사에서 큰 손실을 봤으나 당시 경험은 천구백칠십 년대 중동건설 신화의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아시아와 유럽을 연결하는 세계 최장 현수교인 튀르키예 차나칼레 대교는 이천십팔 년 디엘이엔씨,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가 수주해 이천이십이 년 개통했고 단일 기준 역대 최대 해외 공사였던 이천구 년 수주한 아랍에미리트 원자력 발전소 건설 사업도 한국이 따냈습니다. 그런데 가뜩이나 열악한 도로를 가지고 있는 중국 도로에 최근 들어 압정 괴담까지 퍼지고 있습니다.
눈과 살얼음으로 겨울 철도로는 위험 변수가 많아 타이어 안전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런데 중국 후베이성의 한 고속도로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멀쩡하게 달리던 흰색 차량이 갑자기 휘청거리더니 중앙 분리대를 들이받고 멈춰섭니다. 타이어에 구멍이 난 게 사고 원인이었습니다. 뒤따르던 차가 있었지만 안전거리를 유지한 덕에 연쇄 추돌 사고는 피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지역인 후난성에서도 달리던 트럭에서 흰 연기가 뿜어져 나오더니 차가 휘청거리기 시작합니다. 이내 전복되면서 싣고 가던 액체가 도로에 쏟아집니다. 사고 트럭 운전자는 타이어에 갑자기 구멍이 나서 브레이크를 밟았더니 차량이 전복됐다고 증언합니다. 잘 달리던 흰색 자가용 차량이 갑자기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고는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멈춥니다. 타이어가 터지면서 차체에서 아예 떨어져 나가 사고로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타이어가 폭발했으니 타이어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었지만 사고 원인은 어이없게도 압정으로 인한 사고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최근 중국 도로 위가 압정으로 가득 차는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상하이와 충칭의 고속도로 진입 방향에서 아찔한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화물차 한 대가 질주하는 중에 화물차에 실려있던 압정 한 상자가 떨어졌고 순식간에 도로 위는 작은 압정들이 가득 찼습니다. 이윽고 뒤따르던 차량 이십여 대가 타이어에 크고 작은 손상을 입었습니다. 차량 운전자들은 처음에는 이를 감지하지 못하다가 어느 순간 차의 움직임이 이상하다는 걸 느꼈고 정차 후에야 타이어에 압정이 가득 박혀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행히 이 사고로 타이어에 펑크가 난 차량은 없으며 교통사고로 이어지지도 않았지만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너무 위험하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차들이 빠르게 질주하는 고속도로에서 이러한 사고는 더욱 위험하며 특히 압정과 같은 위험한 물건을 적재한 화물차 운전자들은 더욱 주의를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와 유사한 사건들은 또 있었습니다. 중국 하얼빈과 베이징을 잇는 징하 고속도로 일부 구간에 의문의 강철못이 흩뿌려지면서 차량 오십여 대의 타이어가 잇따라 펑크가 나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고속도로 위에 날카로운 못 조각 수백 개가 흩뿌려져 지나가던 차량 오십 대의 타이어가 잇따라 찢어지는 봉변을 당한 겁니다. 당시 중추절이자 국경절 연휴를 맞아 각 지역 고속도로 정체가 이어지는 상황에서 벌어진 사고라는 점에서 피해 규모가 예상보다 컸습니다. 이 중에 일부는 갓길에 차를 세운 뒤 견인차를 이용해 고속도로를 빠져나갔으나 다수의 피해 차량들이 꼼짝달싹하지 못한 채 고속도로에 정차하면서 도로 위 정체 문제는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실제로 소셜미디어에 공개된 영상과 사진에는 사고로 타이어 곳곳에 강철 못이 박힌 채 현장에서 자동차 수리 문의를 하는 운전자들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진 속 피해 차량 운전자와 동석한 가족들은 타이어 수리를 위해 도로 위에서 긴 줄을 선 채 긴 시간을 지체해야 했으며 타이어 수리 비용으로 적게는 수백 위안에서 많게는 수천 위안의 돈을 지출해야 했다고 하는데요. 해당 사건이 에스엔에스에 공개되자 이를 목격한 네티즌들은 강철못 수백여 개가 도로 위에 떨어진 사건이 가해자가 계획한 고의 사고인지 여부를 두고 각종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많은 인파가 고속도로로 몰린 것에 화가 난 가해자가 고의로 못을 떨어뜨려 혼란을 일으켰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현장 씨씨티비를 대중 일반에 공개해 네티즌 수사대가 직접 가해자를 찾아 나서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관할 공안은 사고 현장이 녹화된 씨씨티비 영상을 공개, 문제의 트럭을 찾아 나서는 등 추가 수사를 하고 있지만 오리무중입니다. 한편 현장에 출동한 교통공안은 못을 싣고 가던 화물 차량이 덮개를 제대로 씌우지 않거나 과적한 상태로 고속도로에 못을 떨어뜨린 뒤 그대로 달아나 발생한 사고일 가능성이 높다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중국 고속도로에서는 최근 이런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중국 상하이의 한 고속도로에서 교각을 잇는 도로 위 강판이 돌출돼 늦은 밤 도로 위를 달리던 차량 오십 대의 바퀴가 연속 펑크나는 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펑파이 신문 등 중국 매체는 지난 십구일 상하이에서 항저우로 향하는 선자우 고속도로를 달리던 자동차들의 타이어에 문제가 생기는 사고가 있었다고 보도했는데요. 다만 타이어 펑크로 차량들이 고속도로 위에 긴급 주정차했으나 이로 인해 뒤따르던 승용차들이 연속으로 추돌하는 등의 이 차 사고는 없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시 사고는 현장에 있었던 목격자들이 촬영 소셜미디어에 사고 영상과 사진을 공유하면서 외부에 알려졌는데요. 공개된 영상에는 무려 오십여 대의 차량들이 상하이 고속도로 위에 뒤엉켜 있는 장면이 담겼는데 대부분의 차량 바퀴에 펑크가 났는데 어이없게도 원인은 고속도로 교량 연결부 강판 하나가 상단 위로 들뜬 상태에서 제때 보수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도로 위 교각 연결 부분의 강철판 중 크고 뾰족한 나사가 도로 위로 노출돼 수차례 보수를 문의하는 운전자들의 신고가 있었으나 관할 부처에서 적절한 조치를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사고 현장을 촬영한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공개한 한 익명의 제보자는 일 톤 탑차의 바퀴에 구멍이 나서 돌연 도로 위에 정차한 것을 봤다. 이후에도 자동차들이 연속해서 긴급하게 정차했고 일부 차주들은 갓길에 차량을 세운 채 비상등을 켜고 구조를 기다렸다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고속도로 관리 소홀로 인한 이 사고로 피해를 본 차주들은 예순일곱 명에 달했습니다. 이처럼 크고 작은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중국에서 해발 오천 미터가 넘는 산악지대에서 터널 길이만 이십 킬로미터가 넘는 대공사를 강행했다니 세계 최장의 터널이 완공됐다는 뉴스는 중국에서는 환영할지 모르지만 주변국들은 과연 중국에서 안전하게 시공되고 건설했을까 우려의 시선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